이 시간에는 우리 선물에 대해서 한번 우리 한국인의 정서에 맞는 그런 선물의 의미를 한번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자, 우리 흔히들 선물 많이 주고받고 하죠. 선물 많이 주고받고 또 줘서 기분 좋고 받아서 기분 좋은 그런 것이 바로 선물이 아닐까 합니다. 근데 이제 선물이 이게 뭐 금액이 크거나 또 금액이 또 낮거나에 따라서 그 선물의 성격이 좀 달라지는 경향이 있죠. 그래서 그 특히 우리 한국, 우리, 우리 민족들에게 있어서의 선물은 과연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, 나름대로 한번 또 이렇게 정리하는 것도 매우 의미가 있겠죠. 자, 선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선물 그러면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선물에는 이런 야누스의 양면적인 이 성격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. 뭐 이를테면은 야누스가 뭡니까? 우리 다 알고 계시지만 한쪽과 반대쪽, 그죠? 완전 반대 성격이죠. 야누스. 그래서 뭐 전쟁과 평화, 한쪽은 전쟁, 한쪽은 평화, 또 한쪽은 투쟁, 한쪽은 질서, 뭐 이런 식으로 극대 극 그런 성격을 가진 양면성을 가진 것이 바로 야누스의 얼굴, 얼굴이죠. 자, 그럼 첫 번째 이 야누스의 얼굴 중에 좀 안 좋은 쪽의 선물 한번 살펴볼까요? 어, 세도정치가 나오네요. 자, 세도정치 그러면 우리가 다 알다시피 십팔 세기 말때, 그죠? 정조가 아, 사후, 순조 이후에 세도정치가 아주 그 육십 년 동안 안동 김씨부터 해서 쭉 육십 년 동안 그 세도정치의 절정을 달했죠. 이때 당시에는 정말로 나라가 아, 거의 뇌물성의 선물로 거의 포장됐던 그러한 시기였죠. 어, 이 뭐라 그럴까요? 그 이 세도가의 집안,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서울에 있는 인사동과 교동 그쪽 방향, 그쪽 지역에 이제 그, 어, 세도가들이 많이 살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뭐 명절 때라든가, 어, 이럴 때 각 전국에 퍼져 있는 약 한 삼백팔십 개 정도의 군현의 수령들이 그저 그냥 명절 때가 되면은 이 세도가들한테 선물을 갖다 주느라고 정신이 없죠. 어, 그 뭐 우리 다 알고 있지만서도요. 자, 이렇게 선물을 갖다 주는 이유가 뭡니까? 그 선물은 이렇게 선물을 갖다 줌으로써 나를 잘, 잘 좀 봐달라. 그 차후에 뭐 승진이라든가 좋은 자리 있으면은 좀, 음, 좋게 좀 봐주십사 하는 그런 성격의 선물이죠. 자, 이런 선물은 당연히 야누스의, 그죠? 한쪽 아주 안 좋은 그런 뇌물성의 그러한 그 에, 선물로 우리가 봐야 되겠죠. 이러한 선물은 당연히 없어져야 되겠죠. 하지만 이때 당시는 이렇게 선물을 안 갖다 주면은 뭔가 불안한 음, 그러한 그 심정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어, 전국 팔도에 있던 어, 삼백육십 개 달하는 수령들이 아니었던가 합니다. 선물의 어떤 그 부피와 선물의 가, 가치에 따라서 그 사람의 승진과 그리고 또 뭐 출세가 어, 그 선물로 많이 평가를 받았던 어, 그러한 시기가 바로 세도 정치였던 시기죠. 그리고 이 세도 정치가 이제 막을 내리고 근대 초에 또 흥선대원군이 집권했던 무렵, 또 이 흥선대원군이 뭐 혼자 잘나서 뭐 이렇게 정치를 움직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흥선대원군을 보좌했던 또 소위 그, 그 뭐, 그, 뭐 천씨라든가, 예? 또 뭐 안씨라든가, 아, 이런 그 고갱지신들 쉽게 해가지고서 에, 흥선대원군의 오른팔 역할을 했던 정계의 그런 그 실력자들한테 또 선물을 갖다가 계속 음, 이제 됨으로써 자기의 미래를 담보를 에, 어떤 저당 잡히는 어, 그러한 것을 줬던 어, 그런 것이 바로 그 선물이 아니었던가 합니다. 자, 이런 그 선물은 당연히 뇌물로서 어, 근절돼야 되겠죠. 최근에 우리 무슨 뭐, 뭐 김영란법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근대 우리 현대사에서도 그, 어, 뭐라 그럴까, 이런 선물의 어떤 금액을 갖다가 상한선을 갖다가 정해서 법률로서 이렇게 좀 통제를 하고 있죠. 하지만은 이 선물이라는 것이 이렇게 뇌물성으로 가는 게 문제지, 선물 그 자체는 사실은 매우 그 의미가 있고 또, 어, 그 행복과 또 평화를, 예, 그런 거를 안겨주는 것이 바로 선물 아니겠습니까? 자, 특히 우리 대한민국, 우리 한국인들의 이 몸속에 내재되고 있는 의식 구조에서는, 어, 특히 우리나라는, 어, 선물을 선물하기 좋아하는 그런 민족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. 그러면 이 선물을 이렇게 하기를 좋아하는 이러한 그 민족 기질은 어디서 그 연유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까? 그것은 바로 이제 신앙 쪽에서, 신앙적인 요소에서 우리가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농업 국가였죠. 자, 농경 생활은 한 곳에 정착을 하고, 그리고 자연과의 투쟁이 아니라 자연과의 타협, 농사를 지을 때 그 많은 그 자연의 혜택을 받음으로써 어떤 자연의 재해를 받으면은 농사에 큰 그 차질을 빚기 때문에 우리 조상님들은 바로 이런 농사 또 집안의 모든 식구들이 평화와 또 이런 태평한 생활을 갖다 영위하기 위해서 온갖 자연에 대한 영령들에게, 정령들에게 신을, 신의 지위를 부여함으로써 숭배를 하게 되었던 거죠. 그래서 산에는 천신, 또 산에는 산의 신, 또 동네에는 또 동네 신, 그 동신이라고 해요, 동신. 그리고 또 물에는 또 물의 신, 또 바위에는 또 암신, 어, 그리고 또 뭐 우리 저 아이를 잘 낳게 해달라고, 아들 점지해달라고 하는 또 삼신 할머니, 그리고 또 오대조 이상의 조상신, 그야말로 부엌신부터 해서 온갖 수천 개, 약 한 삼천이백 개에 달하는 그러한 신들을 갖다가 모셨던 것, 모셨던 그러한 민족이 바로 우리나라 한국인이었죠. 그래서 이런 동네에서 우리 다 함께 이 농경 생활을 하면서 어, 우리 동네가 농사도 잘 지어서 풍년이 돼서 우리 가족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느님과 또 뭐 물과 자연에 대해서 제사를 지냈던 것이 바로 우리 한국인이었죠. 그 대표적인 것이 기우제죠. 자, 비가 안 오면은 농사에 큰 차질이 있습니다. 비를 내리게 해 주십시오 해서 기우제도 어, 지냈고, 또 불악제, 이런 동네에서 우리 동네 모든 공동, 우리 이 에, 공동체가 평안하고 어, 이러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해서 정기적으로 또 불악제도 또 이렇게 제사를 지내, 지냈던 것이 우리 한국인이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 이 제사를 지낼 때 뭘 우리가 올립니까? 바로 그 선물이라는 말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. 자, 우리 제사상에 보면은 각종 뭐 소, 뭐 돼지를 비롯해서 대추, 사과, 배, 약과 등 우리 그 명절 때 되면은 그 이 음식들을 갖다가 쭉 이렇게 올려놓죠. 어, 이렇게 조상님들한테 또 각종 신한테 이렇게 음식을 올리는 것이 바로 선물의 본 뜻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선물 그러면은 이것은 고기예요, 고기. 그래서 이 선물은 결국은 고기를 제사상에 올리는 그런 음식이 바로 신에 대한 예의였다. 그리고 제사가 끝나면은 조상님들이 다 드셨다라고 가정하고 그 음식을 다 나눠 먹지요. 근데 그 음식을 나눠 먹는 것이 이제 우리가 음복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. 음복. 자, 그럼 자, 우리 제사 끝났으니까 수고들 했어. 어, 우리 이제 다 함께 어, 소주 한 잔에다가 고기 좀 먹자. 이게 아니죠. 바로 이렇게 선물, 즉 제사상에 올리는 음식을 다 함께 음복을 할 때는 우리가 다 함께 이게 나눠 먹는 고기 한 점, 대추 한 알, 사과, 배, 각종 과일에는 바로 신의 뜻이 우리한테 지금 담겨져 있다. 그래서 그걸 신의라 그래요. 단순히 우리가 음식만을 먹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음식에는 신이 우리, 우리한테 주는 그러한 혜택, 은혜, 이거를 우리가 다 함께 공유하자. 이것이 바로 음복의 본질이죠. 그래서 이러한 음식을 분배를 함으로써 우리가 공동체 의식을 갖다가 더 공고히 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집안을 대표해서 불악제에 가거나 기우제에 참석했던 어르신이 그 우리 동네를 대표해서 우리 가족을 대표해서 제사장에 가서 거기서 음복한 이후에 거기서 받아온 이런 그 에, 음식물을 갖다가 어, 집에 와서 가족들과 함께 또 다 함께 이 음식을 먹지요. 그 음식을 먹는 것은 제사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그 제사 음식에 내포되고 있는 그런 신의 뜻을 갖다가 다 함께 우리가 취하는 거죠. 이것이 바로 우리 한국인의 선물의 본 뜻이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이, 이런 게 있죠. 그 우리가 뭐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은 못 가지만은 우리가 보통 해외여행 같은 데 가면은 면세점에서 우리 각종 선물 같은 거 많이 구입을 해요. 뭐 그렇다고 뭐 야, 너 이번에 해외에 가는데 뭐 좀 선물 좀 뭐 좀 사가지고 와 라고 누군가가 강요하지는 않죠. 그렇게 강요를 안 하더라도 어 그냥 나 혼자 잘 먹고 잘 놀고 오는 것이 뭔가가 좀 허전해. 어, 그러다 보니까는 에, 조금 값이 싸더라도 음, 뭐 아버지, 어머니, 동생, 또 친한 친구, 뭐 여러 가지로 이런 주변의 지인들한테 조금이라도 내가 어디 갔다 왔다라는 그런 징표를 갖다가 이렇게 어, 나눠주기 위해서 어, 선물을 갖다가 다량으로 구매를 하죠. 아마 그 세계에서 이렇게 많은 여행들이 오지만은 우리 한국인처럼 이런 선물을 많이 이렇게 다량으로 구입하는 그런 민족도 그렇게 아주 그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. 다시 이야기해서 그 많은 선물을 나 혼자 집에 가서 주구장창 소화시키는 게 아니라 이러한 선물을 가지고 가서 지인들한테 주는 것은 바로 이렇게 우리가 조상들한테 음식을 차려서 올린 다음에 그 음식을 갖다가 공동체 우리 가족들한테 나눠 먹듯이 그러한 그 의식이 바로 이러한 그 우리한테 몸에 그 내재돼 있어 가지고서 이것이 어 제가 예를 갖다가 해외 여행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어디를 갔다 올 때 이렇게 선물을 갖다가 나눠주는 이러한 이 아름다운 미풍 양속은 바로 이러한 그 제사상에 올린 음식을 다 함께 먹음으로써 우리 다 함께 어떤 신의 은총을 받자, 조상신의 어떤 음덕을 보자, 그러한 의식의 소산이라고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. 그래서 이 선물은 단순히 우리가 give and take가 아니라 바로 신의 뜻을 우리가 다 함께 받아들인다라는 뜻의 그런 선물이겠죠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선물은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자라는 그러한 우리 캐치프레이즈도 있었죠. 그것은 바로 이런 선물이 주는 어떤 부작용, 즉 야누스의 성격의 나쁜 선례, 뇌물 이런 것이 너무 강하게 뇌리에 박혀서 그것을 갖다가 정화하는 차원에서 국가적인 캠페인도 열고는 했지만서도 결코 그것이 다는 아니다. 진정한 선물은 가격에 또 어떤 그 가치에 어떤 그 구별을 않고 서로 주고받는 그런 정. 그래서 이렇게 선물을 나눠 가짐으로써 공동체 의식을 더 공고히 하고, 거기서 내가 만약에 선물해 주는 데서 내가 빠졌다 그러면 그 소외감은 또 말할 수 없이 또 어, 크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우리 다 함께 작은 거라도 마음을 주고받는 그런 선물을 주고받는 그런 선물 문화가 다시금 우리 일상생활에 어, 그 좀 저변화가 확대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선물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우리 모두 선물 주고받은 거, 뭐 돈 없으면은 뭐 빈대떡이라 부쳐 먹자, 이게 아니라 돈이 없어도 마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선물 준비해서 우리 지인들, 사랑하는 친구, 또 사랑하는 연인, 또 사랑하는 가족, 형제들에게 이렇게 명절뿐만 아니라 각종 의미를 부여해서 주고받는 거 매우 좋지 않을까요? 자, 선물 한번 우리 주고받읍시다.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이었습니다.